7월, 이제 본격적인 여름입니다. 지금 가고 있는 길은 한국의 아름다운 길에 뽑힌 길입니다. 여기는 경남 남해군. 계단식 논이 있는 다랭이 마을로 가는 길이죠. 마을 위 도로 양끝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화장실과 관광 안내소가 있는 주차장입니다. 도로를 건너면 다랭이 논이 보이죠. 이곳으로 내려가도 되지만 저는 마을 한가운데로 내려가겠습니다. 두 주차장 중간에 마을로 직접 내려가는 길이 있죠. 조상들은 농토를 한 뼘이라도 더 넓히기 위해 산비탈을 깎고 석축을 쌓아 계단식 다랭이논을 만들었죠. 이곳에는 45도 경사의 비탈에 108개 층층 계단, 680여 개의 논이 펼쳐져 있습니다. 오른쪽에 탤런트 박원숙 씨가 운영했다는 커피 스토리가 있죠. 꽤 멋지게 꾸며져 있고 전망도 좋습니다. 맛집으로 소문난 곳에서 점심 식사를 하기로 합니다. 남해군의 맛집은 별도의 영상을 통해 소개할 예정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다랭이 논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이 방향에서 다랭이 마을이 가장 잘 보이죠. 다시 내려와 다랭이 논으로 향합니다. 다랭이 논은 2005년 1월 3일 국가명승 제15호로 지정되었죠. 마을과 다랭이논 사이에 암수바위가 있습니다. 암바위와 숯바위입니다. 다랭이 마을은 다랭이 지게길 11코스의 시작점이자 남파랑길 42코스에 포함되는 구간이기도 하죠.
왼쪽으로 가면 남파랑길인데 잠시 해변에 갔다가 돌아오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가천 해변입니다. 해상 산책로가 있죠. 출입 금지구역 표지판이 보이는데 산책로는 열려있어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알 수가 없군요. 열려있으니 일단 가봅니다. 아무래도 바닷가까지 내려가지 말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멋진 경치가 기다리고 있군요. 다시 올라와 남파랑길을 걷습니다. 이 길에는 두 곳의 정자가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정자가 보입니다. 응봉산과 설흘산이 마을을 에워싸고 있죠. 다랭이 마을까지 왔다가 이 길을 걷지 않고 간다면 두고두고 후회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정자입니다. 마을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곳이 포토스팟 중 한 곳입니다. 카페에 들어가지 않고도 사진 촬영이 가능하죠. 다랭이 마을의 본래 이름은 가천마을입니다. 마을의 모든 주택이 나름대로 개성있게 꾸며져 있죠. 두 번째 방문인데 예전보다 식당과 카페, 펜션이 더 아기자기해진 느낌입니다. 힐링을 원한다면 이 마을에서 하룻밤 머물며 다랭이 논 사이를 걸어보는 것도 좋을 겁니다. 큰 도로 옆에도 마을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작은 전망대가 있습니다. 다랭이 마을을 굽어보며 오래 머물지 못한 아쉬움을 달래봅니다.